저희 집은 모든 거를 이 중탕식으로 맥반석 옹기식으로 하지만 또 양파즙이라든가 배즙, 예, 예, 호박즙이라든가 다 이런 식으로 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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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파즙. 네. 네.
그런 다음에 짜서 이렇게 멸균 처리를 합니다.
여기서 해가지고 네.
그래서 파도 끓여서 살균, 예, 예.
아, 이게 지금 양파즙이에요? 아, 여기서 멸균.
살균 처리를 해서 이 불순물 끓이면 우유를 다 뜨지 않습니까?
네. 그렇죠.
거품으로 다 제거한 후에 또 그다음에 이쪽 이렇게 옮기시면은 네.
네네. 네. 네.
그러니까 여기서 진공 포장을 합니다.
아, 여기서 지금 포장.
예. 그래서 예, 진공 포장을 해서 네.
저 바깥에 보니까 양파즙 뭐 있던데.
이게 예, 이게 완성된 겁니다.
여기도 완성된 건가요?
그래서 저희가 시켜서 예, 이제 배달 가기 전 손님 오실 때까지 그래도 그 열기가 전 남아 있을까봐 예, 저희는 저 새벽 시장에 가서 이 강서 그 도매 농수산물 시장에 직접 가서 저희가 구매를 해가지고 옵니다.
아, 네. 네. 아, 여기는 양파를 다 하신 거네요. 네. 아,
이게 보라색 양파고요.
아, 보라색 양파.
예, 저희가 일반 양파보다 보라색 양파가 약성이 한 3배가 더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직접 원산지 가서 구입을 해서 소비자들한테 싱싱한 걸 저렴하게 공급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 감사합니다.